데카르트의 명언. 르네 데카르트는 17세기 프랑스의 철학자, 수학자로서 모던 철학과 과학의 중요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의 철학과 명언은 인간의 이성과 의심, 사고의 방법에 관한 내용을 다룹니다. 이제 데카르트의 많은 명언 중에서 엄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의심은 지식의 시작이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상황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가장 좋은 것을 더 좋은 것으로 바꾸지 마라. 누구든지 첫 번째 방법으로 생각하는 것이 현실이라고 믿어선 안 된다. 진리를 찾기 위해 의심하는 것은 언제나 현명한 행동이다. 이성에 대한 의심은 무지에 대한 최고의 치료법이다. 사고는 모든 것의 기반이며 더 이상 의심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완전한 자유는 모든 의존을 거부하는 것이다. 의심을 두지 않으면 어떤 것도 발견할 수 없다. 사고의 방법을 바로잡지 않고는 어떤 지식도 옳게 얻을 수 없다. 모든 지식의 기초는 자신에게서부터 시작한다. 학문에 대한 충분한 두려움 없이는 진리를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참된 지식은 의심을 통해 검증되어야 한다. 사람들은 이성과 합리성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창조할 수 있다. 정확성은 가장 높은 지혜의 기초이다. 모든 문제는 분석과 분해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 지식을 얻기 위해선 자신의 마음을 늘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한다. 모든 흔한 것에 대한 공통 지점은 상식적 사고와 합리성이다. 사실을 발견하기 위해선 과감한 의심이 필요하다. 데카르트의 명언은 현대 철학과 과학의 기반을 다졌으며 자기계발과 사고방법에 대한 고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생각은 오늘날까지도 철학, 과학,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상 NALIGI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